안녕하세요, 라깅입니다. 어, 이번에 그 업데이트 된 거 있죠? 황금의 사명이라고 해가지고 얘가 이제 주간 임무를 하고 주간 미션 요거를 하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보상을 얻을 수 있게 돼 있는데, 어, 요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제보가 있어서 빠르게 영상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지난주에 제가 요거 미션 다 했어요. 다 했고, 어, 여덟 개 다 했고요. 어, 당연히 여덟 개의 보상을 얻을 것이다. 이 하나마다, 하나마다 주는 보상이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라는 거겠지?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누구나 그러지 않았을까 <laughs> 생각을 하는데요. 자, 보시면 미션 완료 개수에 따라 보상이 보상 정산에 공개가 되고 보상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인데 진짜 하나였어요. 자, 아직 확인한 건 아닌데 보니까 아, 맞아. 그 제보가 있었어요. 자, 보, 여기 보시면 이번 주에 요걸 다 완료하고 나면 그 다음 주, 어, 수요일 지나면서 음, 점검 시간 지나면서 보상 정산으로 얘가 넘어옵니다. 그래서 상자 하나하나마다 내가 완료한 미션에 대해서 보상이, 어, 랜덤으로 어떤 게 선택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쭉 리스트를 보여주고요. 자, 이 중에서 이제 보상 선택까지 남은 시간 뭐 육 일 뭐 이 시간 있고요. 하나의 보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 중에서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요 상자 하나하나마다 <laughs> 보상 중에서 하나가 나, 하나가 선택이 돼서 나오고, 이건 내가 고르는 게 아니에요. 임, 임의로 그냥 랜덤으로 나와버리고, 이 나온 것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가져가라. 그런 얘기가 되겠고요. 자, 한번 맞는지, 그게 맞는 거냐, 아, 그 정말이냐를 확인을 좀 해볼 텐데, 자, 여기서, 어, 고민해 볼 만한 거는 저 같은 경우, 음, 요거 어쨌든 희귀 등급이 세 개니까 요 희귀 등급 중에서를 해야 되겠죠. 황금의 희귀 공허의 기운. 얘는, 아, 여기서 요런 애들이 나오고요. <laughs> 요런 애들 나오고, 자, 그리고 잠재력 상자. 그냥 보면 돼요. 자, 잠재력 상자에서는, 어, 요런 애들이 나옵니다. 요런 애들 나오고, 그리고 희귀 스킬 성장 상자. 주머니인가? <laughs> 어, 주머니. 여기서는, 아, 이거, 이거 아니잖아. 스킬, 스킬. 스킬 주머니.
아, 요거, 요거. 여기는 요런 게 나옵니다. 아, 이런 게 나와서 이 중에서 어느 걸 고를 것인가 보면, 어, 개수도 제일 많고 황금의 잠재력 장비 상자, 이게 제 개수도 많고 하니까 요거를 좀 선택을 할까요? 얘를 할까? 아, 얘 근데 한 개야. 한 개밖에 없어. 이건 다섯 개고. 자, 요거 받겠습니다. 자, 잠재력 장비 상자. 찻 받으면, 받으면, 아, 그래요. 요거 하나만 받고 나머지는 아, 선택받지 못했다. 자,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거 아무거나 다 받는 건 줄 알고 하나하나 받아야지. 그리고 여기 있는 거 딱 선택하고 받으면 요거 하나 받고 끝나는 거예요. 어, 꼭 조심하셔서 원하는 거 잘 골라가지고 받으시기 바랍니다. 요거 빨리 올리려고 영상 좀 준비했고요. 어, <laughs> 다음 시간에 다른, 다른 영상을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